안녕하세요, 비펠라입니다. 이번 시간엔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의 플라스틱에 생긴 스크래치 부분을 복원하는 꿀팁입니다. 이렇게 신발에 플라스틱이 달린 부분이 있을 텐데요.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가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. 스크래치 복원을 위해선 첫 번째 스텝으로 아세톤이나 deglazer를 화장솜에 묻혀서 기존의 플라스틱 스크래치 난 부분을 닦아주세요. 기존의 오염을 지워내고 코팅막을 벗겨내기 위해서입니다. 두 번째 스텝으로 플라스틱에 크라일론사의 매트 피니셔를 2, 3회 충분히 뿌려주세요. 여기서 정말 주의할 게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뿌리면 매트 피니셔가 겉면을 허옇게 만듭니다. 영상에서처럼 한 번 뿌리고 몇 분 말리고 다음 코팅을 입혀주세요. 더욱 빠르게 말리기 위해서 드라이어를 써도 좋습니다. 첫 번째보다는 결과물이 좀 더 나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코팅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확실히 처음과 비교해보면 플라스틱 파트의 스크래치 부분이 많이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파트가 달린 다양한 신발에 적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예를 들어 조던 3탄이나 조던 4탄, 울트라 부스트나 프레스토 같은 곳에 적용하면 훨씬 더 깨끗하게 신발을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럼 여러분들도 적용해서 신발 깨끗하게 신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